안녕하세요, 미니아따입니다.
야, 갑자기 훅 치고 들어가면 어떻게 돼?
어우, 담양 국수거리.
국수거리. 자,
국수거리. 자, 일단 우리 먹고 시작하자고.
아, 배고프다 이제.
자, 드디어 담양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배고프지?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내 국수.
일단은 국수거리에 왔으니까 국수를 일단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 좋아하냐? 열무? 비빔?
나? 두 개 다 먹으면 안 되겠네? <laughs>
비빔 먹어야지, 비빔. 출발하지.
자, 먹으러 갑시다. Let's go! 오. 죽녹원. 한번 해봐. 운수대통이란다. 운수대통.
유튜브 구독자 많이 늘어났습니다. 하나, 둘. 나는 글렀어.
<laughs>
난 글렀어. <laughs> 자, 소원 빌고.
미니아따 화이팅!
난 글렀어. 에이라이.
근처도 못 갔다.
에이라이.
어서오세요.
일반은 1,000원.
어서오세요.
성인 2명이.
6,000원이요.
야, 모자라도 갖고 올걸.
나 오늘 모자 쓰고 올라다가 안 쓰고 간 거야. 후회한다, 후회.
나 선크림도 안 발랐어 지금. 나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 오늘.
난 발랐지로.
전망대, 팔길.
전망대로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야지. 와.
아, 이쪽으로 가자고?
전망대.
여기 일반 커피숍 아니야? 아, 좋네. 와우.
오.
좋아, 좋아. 와, 이러면 저기 가면 시원하겠다. <clears throat> 애들 데리고 가면 좀 좋겠다, 저기 분수.
저 여름에 한번 데리고 와, 분수 우리는. 괜찮아. 알포인트 찍어, 알포인트.
그래, 여기 알포인트 촬영지로 유명하잖아.
하늘소. 하늘소냐?
몰라, 나 기억도 안 나. <laughs> 2003년 9월에 찍었다는데.
하늘소?
저때 나 군대 있었어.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
나 군대 가기 전이야?
자, 이제 우리가 갈 곳.
1박 2일.
야, 어? 허당호수인가? 그럴 거야.
아, 하당호수.
그럴 거야, 아마.
여기 가갖고 여기 저 위에 하면 기니까 한 바퀴 뺑 돌고
아, 이리 가야 돼? 이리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갖고 돌면 되지. 이쪽으로도 안 가잖아.
이리 갈까? 이쪽으로 걸어갈까? 와, 사람들 보세요.
막 이렇게 고생하고 아, 잘못 왔어.
여기 어디야?
아, 성인봉 둘레길. 아닌데 뭐 오른길이었는데?
다시 한번 지도 봐보자. 지도, 지도, 지도.
여기 있지. 아, 여기까지 와봤잖아, 여기. 아까 여기였었잖아. 일로 이렇게 와봤네.
아니지, 우리 여기 있었지. 그래가지고 이리 올라간다 했었잖아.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타고 이렇게 올라간다 했잖아.
아니, 우리 아까 여기 있었다니까, 위치가 바보야.
가.
여기 맞아? 왜 빨리 가지 못하죠?
빨리 갈 수가 없어, 여기는. 봐라, 봐. 오, 등산이야, 등산, 여기는. 죽녹원은 대나무 산을 등산하는 거야. <laughs> 대나무 산을 등산하는 거야.
우리가 오니까 야, 너 뛰어? 어? 야, 어디가? 아, 앞에 있어? 내 영상 찍고 있어. 딱, 매운탕 먹어요. 추천합니다. 맛있네요. 수고하세요.
똑같은 거 있으면 부족한데.
자, 출발해 볼까요? 오늘의 마지막 종착지 메타프로방스
메타프로방스
마지막 종착지.
가봅시다.
근데 배부르고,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마셨어. 그러니까 많이
많이 먹었은 게 빼줘야지 또.
옷이 터질 것 같아. <laughs> 오늘은 어땠나?
오늘 하루 배만 부르네, 하루 종일.
어,
<laughs>
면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근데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
와.
그냥
맞아. 재밌었어.
죽녹원도 가고,
운동도 하고 먹고 <laughs> 운동하고 종일 돌아다녔어.
자, 아무래도,
오늘 담양 여행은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 또 봐요.
다음 때 봐요.